안녕 친구들. 혹시 오랫동안 외국에 나가 있는 친구나 가족이 있거나 멋지게 군대에 간 형이나 누나가 있나요? 아니면 잠시 다른 곳에서 생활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죠. 오늘은 우리가 아플 때 병원에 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약속, 바로 건강보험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마치 게임처럼 잠시 멈췄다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특별한 규칙이 있대요. 다 같이 알아볼까요? 만약 우리나 가족이 3개월 넘게 다른 나라에 슝 떠나 있으면 우리나라 병원에 가기가 좀 어렵겠죠? 그래서 건강보험 혜택이 잠시 멈출 수 있대요. 이건 2020년에 생긴 약속이에요. 하지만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한 달 넘게 있으면 언제든지 다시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마치 신나는 외국 여행을 끝내고 다시 한국에서 건강하게 뛰어놀 수 있는 것처럼요. 혹시 외국에 있는 동안 잠깐 한국에 와서 병원에 가야 할 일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잠깐 건강보험 혜택을 다시 쓸 수 있도록 신청할 수도 있대요. 하지만 잠깐 왔다가 다시 외국으로 가면 계속 멈춰 있을 수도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우리나라를 씩씩하게 지키는 군인 형이나 누나는 정말 멋있죠. 군대에 가면 나라를 위해 열심히 훈련하기 때문에 군 복무 동안에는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된대요. 그리고 군대 안에서 다치거나 아프면 군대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으니까 평소처럼 병원에 가는 건강보험 혜택은 잠시 멈추는 거예요. 그래도 걱정 마세요. 군 복무 중에도 필요한 경우에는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병원비는 군대에서 내준다고 하니 안심해도 돼요. 씩씩하게 나라를 지키는 동안 건강도 잘 챙길 수 있도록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군 복무를 마치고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오면 당연히 건강보험 혜택을 다시 받을 수 있어요. 혹시 교도소나 소년원 같은 특별한 곳에서 생활하게 되면 그 기간 동안에는 건강보험 혜택이 잠시 멈춰요. 왜냐하면 그런 곳에서도 아픈 사람들을 위한 병원이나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곳에서 나오게 되면 다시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 마치 여름방학 동안 학교에 안 갔다가 다시 학교에 가는 것처럼 생각하면 쉬울 거예요. 그럼 멈췄던 건강보험 혜택을 다시 쓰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쉬워요. 건강보험공단이라는 곳에 1577-1000번으로 전화하거나 직접 찾아가거나 편지를 보내면 돼요. 필요한 종이가 있을 수도 있으니 미리 물어보는 게 좋겠죠? 특히 군대에 가는 경우에는 대부분 자동으로 건강보험 혜택이 멈추고 다시 시작되지만 혹시 안 되어 있다면 군대에서 받은 종이를 건강보험공단에 보여주면 돼요. 외국에 갔다가 돌아온 경우에도 비행기 티켓 같은 걸 보여줘야 할 수도 있지만 요즘은 대부분 알아서 처리해준대요. 정말 편해졌죠? 오늘은 건강보험 혜택이 잠시 멈췄다가 다시 시작되는 것에 대해 알아봤어요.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특별한 일이 생겼을 때도 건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중요한 약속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외국에 가서 신나는 경험을 하거나 나라를 위해 멋지게 봉사하거나 잠시 다른 곳에서 생활하게 되더라도 건강보험은 항상 우리를 돕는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고 다음에 또 만날 수 있게 구독도 부탁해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